안녕하세요. 배달의 시세입니다. 이번 년 칠월 십일 언팩 행사를 통해 모습을 드러냈으며 십이일 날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. 그 전에 차기작과 Z 플립 파이브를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. 차기작은 현재 플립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삼 세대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. 폰아레나에 따르면 충전 속도 또한 이십오 와트의 유선 충전과 십 와트의 무선 충전으로 전작과 동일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다만 배터리 용량이 사천 암페어로 늘어나 수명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. 카메라 성능 또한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에 따라서 가격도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을까가 중요한데요. 자급제로 개통하면 출고가를 아예 할인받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리점에서 개통하면 통신사와 약정을 맺는 조건으로 기기값을 할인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달마다 내는 요금제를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밖에 제공받지 못합니다. 성지 판매점에서 개통하면 공시 선약 둘 중에 하나를 제공 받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보조금을 제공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성지에서 사면 다양한 스마트폰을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네이버 카페 배달의 시세 접속해서 가입하면 시세표 좌표를 모두 공유받고 쉽게 성지 방문할 수 있습니다. 키즈폰과 보급형 라인업은 아예 영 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하며 아이폰 십오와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. 배달의 시세 카페 가입해 놓으면 곧 나오게 될 폴더블폰 시리즈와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출시 소식을 빠르게 알 수 있으며 사전 예약도 진행하기 때문에 사은품을 받으면서 사전 예약도 가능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 시세라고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